안녕하세요. 램블부부예요. 오늘은 일주일 다이어트 도시락을 만들어 볼게요. 대파는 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양배추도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대패 삼겹살은 말린 부분을 펴서 너무 작지 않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달군 팬에 썰어 놓은 대패삼겹살, 그리고 대파 넣고 골고루 이 분 정도 볶아줄 거예요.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이제 썰어 놓은 양배추 넣고 양배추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 양배추 넣고 지금 칠 분간 볶아줬어요. 여기 이제 고춧가루를 넣고 골고루 한번 섞어줄게요. 썰어 놓았던 김치 다 넣어줄 거예요. 김치 넣고 이제 골고루 섞어가면서 한 일 분 정도만 볶아줄 거예요. 일 분간 볶아준 다음에 불을 중약불로 줄이고 현미 잡곡밥을 넣어주세요. 이제 밥이 안에 내용물들하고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섞어줄 거예요. 밥하고 내용물이 골고루 섞어졌다면 센 불로 바꾸고 이 분 정도 섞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이제 이 분간 볶아준 밥은 불 끄고 뜨거운 김을 완전히 식혀주세요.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주세요. 도시락에 넣을 거기 때문에 노른자를 터트려서 앞뒤로 완전히 익혀줄 거예요. 충분히 식힌 김치볶음밥을 용기에 담아주세요. 쪄서 완전히 식혀놓은 브로콜리도 한쪽 면에 넣어주세요. 계란 후라이도 하나씩 올려줄게요. 모양틀로 찍은 체다 치즈를 하나씩 올려줄게요. 완성된 도시락은 뚜껑 덮어서 냉장고에 보관해주세요. 짠! 대패 삼겹살과 양배추를 듬뿍 넣은 김치볶음밥이에요. 램블이호님은 이게 다이어트 도시락 맞냐고 할 정도로 정말 배부르고 맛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계란 후라이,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완전히 익혀주기 때문에 요 위에 슬라이스 치즈까지 하나 더 올려주면 훨씬 더 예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